안녕하세요. 에스엔피 강사 한정화입니다. 지난 시간에 허벅지를 중심으로 해서 삼백육십 도 돌려깎기 해봤죠. 이번 시간에는 종아리를 중심으로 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평소에 종아리가 자주 붓고 다리가 저리신 분들, 고민 있으신 분들 오늘 루틴 매일매일 해주세요. 바로 갈게요. 십구 롤러 준비물 준비해주세요. 먼저 발바닥부터 풀겠습니다. 오른발부터 풀어볼게요. 십구 롤러 위에 내 체중을 실어서 지그시 꾹 눌러서 풀겠습니다. 이렇게 내 체중을 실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안쪽 날을 껴서 홈 사이에 안쪽 날을 껴서 풀겠습니다. 열 번. 지그시 체중을 실어주세요. 아홉, 열, 오케이. 이번에는 바깥쪽 날을 껴서 바깥쪽 날 풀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오케이. 이번에는 왼발. 안쪽 날 껴볼게요. 오케이. 이번에는 바깥쪽 날 껴서
다음에는 앉아서 발목, 아킬레스건 쪽을 풀어보겠습니다. 십구 롤러의 웨이브 홈에 왼쪽 발 올려주시고 그 위에 오른발 올려서 더 체중을 실어줍니다. 천천히 왔다 갔다 다리를 움직여주세요. 더 지그시 꾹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오른발 똑같이 오른발 위에 왼쪽 발 올려놓고 꾹 눌러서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한 칸 더 올려서 이번에는 종아리 쪽으로 올려볼게요. 왼쪽 발 위에 오른발 얹어주시고 더 지그시 체중을 실어서 천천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열 번 정도 움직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오른발 위에 왼쪽 발 얹어서 더 지그시 꾹 눌러주세요. 한 칸 더 올려서 제일 종아리 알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에 대고 도구 옮겨서 더 지그시 꾹 눌러서 풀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반대쪽도 똑같이. 이번에는 롤러를 오금 쪽으로 옮겨서 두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천천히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앉아서 한번 풀어볼게요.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롤러 위에 발등과 발목 이어져 있는 부분 있죠? 거기다가 대고 풀어줍니다. 힘드신 분들은 손 앞에 짚고 체중을 분산해주세요. 종아리를 아래, 중간, 위 이렇게 삼 분할해서 풀어보겠습니다. 발목 가까운 종아리 쪽으로 롤러를 놔주시고 천천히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내 체중을 실어서 온전히 움직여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손 앞에 짚어서 체중을 분산해줍니다. 한 칸 더 올려서 종아리 중간 쪽으로 올려볼게요. 이때 내 체중을 실어서 풀어주시고 좌우로 움직인다는 느낌보다는 U자 모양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움직여주세요. 한 칸 더 올려서 종아리 제일 위쪽에 대고 풀어보겠습니다. 이때 자극이 너무 세신 분들은 손을 꼭 앞에 바닥에 짚어서 체중을 분산해주세요.
이번에는 종아리 바깥쪽 근육인 전경골근 근육을 풀어볼게요. 종아리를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정강뼈가 있죠. 종아리를 이 뼈 기준으로 해서 이분할을 하시면은 바깥쪽 여기 있죠. 여기 바깥쪽에 근육을 이 도구와 닿게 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롤러를 무릎 앞에 놔주시고 손은 롤러 앞에 짚어주시고 오른 다리를 롤러 물결 사이에 홈에 얹어주세요. 다리를 열어서 사자 모양으로 도구 위에 종아리 바깥 근육이 닿도록 위치해줍니다. 이때 어깨 솟지 않게 코어 힘 주시고 뒤쪽에 있는 다리는 매트와 십일자가 되도록 해주세요. 무릎 살짝 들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롤링해줍니다. 열 번 정도 움직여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왼쪽 다리를 홈에 얹어주시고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서 사자 모양 만들어줍니다. 오른발 끝을 세우고 무릎 살짝 들어 올려서 롤링해주세요. 천천히 열 번 정도 꾹 눌러서 왔다 갔다 해줍니다.
어떠셨어요? 이렇게 허벅지뿐만 아니라 종아리, 발바닥, 오금 전부 다 하체를 골고루 풀어주시면은 하체 순환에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체 부종과 붓기, 다리 저림 모두 다 순환이 안 돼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다리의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루틴 같이 따라해주세요. 매일매일 하루 오 분씩만 삼 개월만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라인이 달라지실 거예요. 매일 하고 좋아지신 거 후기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다른 도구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댓글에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설정. 오늘도 심신정화하세요. 안녕!